Yeah. Over. Yeah. Over. Over. Hey. Over. Hold me down, down. Hey. Over. Down. Over. Hey. Over. Hold me down, down. Hey. Over. Down. Yeah. Over. Yeah. Over. Hold me. Hold me down. Over you. Over. Hold hey. Over. Hold me down, down. Hey. Over.
그 후배가 한번 쨍쨍 제발 화장실 좀 가게 해달라 그래서 그때부터 좀 제 이름을 소개할 때는 방송에서 그렇게 하면 안 돼. 순자 혹은 찡. 마치 그거랑 똑같아요. <laughs> 진짜 내 친, 오랜 친구들은 쨍쨍이 뭐, 뭐. 그래서 이날 한국어 시험이 두 번 떨어져가 못 오는 거예요. 지금은 카타르에 가서 일하고 있어요. 가끔씩 외신도 주고받아요. 이, 이 평화스럽고 저 정말 저 보이는 것이 보말이에요. 보말. 여러분 보말 아세요? 제주도에 왜 고디 우리 경, 영천에 고디가 있듯이 바다에 자라는 거는 보말이에요. 저, 전부 다 보말이에요. 제가 중요한 게 보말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인도가 최고인 줄 알았어요. 너, 제일 재밌는데 원래 바뀌었어요. 아까 이 나라가 어디냐면 아까 첫 장면이잖아요. 이 나라 어디, 어딘지 아세요? 볼리비아. 남미예요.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최고로 가고 싶은 나라. 왜? 이렇게 사진 찍고 싶어서. <laughs> 여러분 사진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이게 사진이 합성이 아니고 저는 이치를 모르고 대학생이 시키는 대로 했어요. 쨍쨍님 조금만 더 들어요, 더 들어요, 더 들어요. <laughs> 이게 여러분 이게 이름을 아시면 되는 게 여기는 우유니라는 도시예요. 그 우유니 해놨잖아요. 살라데 우유니. 이 뜻은 우유니 소금 사막이에요. 여러분 저 하얀 거 눈 아니다. 이 그럼 이제 그 다음 장면 볼까요? 아, 이 우유니예요. 공룡이 정말 나타났을까?
이게 사진 놀이라는 건데요. 이 땅은 얼마나 넓으냐, 이 사막이 전라남도만 하대요. 저도 공부 좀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만 와가 있는 게 아니고요. 수백 개의 어, 그거 뭐야, 그룹 투어를 하는 거예요. 와서 이렇게 노는 거예요. 그럼 열 시간을 준다? 여러분 열 시간 어떻게 놀까? 이런 짓을 하며 노는 거예요. 대학생들이 저를 막 훈련시키고 이렇게. <laughs> 저만 어, 나이 많았고 전부 다 이십 대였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재밌어요. 저도, 저는 남미를 세 번 갔어요. 근데 저는 이런 데 안 좋아한다고 안 가고 있었는데 안 가면 안 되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보이나요? 저런 거 어, 다 너무 즐기고요. 어, 어, 한번 볼까요? 그 다음? 그 다음 여러분들 이걸 어, 그 다음 가세요. 그 다음 이게 너무 재밌는 영, 어, 영상이 있는데 이게 최고입니다. 보세요. 제가 페이스북에 올렸었는데 이거 밑에 하얀 게 지금 소금, 소금이라는 거 생각해보세요. 이분은 캐나다에서 어학연수를 마친 대학생, 부산에 있는 대학생이에요. 아, 이들은, 이들은 친구예요. 다 한국분이에요. 그 다음 봐요. 이 사람 둘이 한국 사람. 이 사람은 유일한 영국 사람인데요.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고 왔대요. 그다음 누가 나올까요? 이 친구는 이미 남미 육 개월 하는 사람이에요. 다 대학생이라는 게 공통점이에요. 자, 그 다음 아시겠죠? 대단하죠? 그리고 장화 저런 거 다 줘요. 갖고 갈 필요 없어요. 저 믿어줘. 그리고 지금 첫 번째 친구와 이 친구는 어, 남매지간이에요. 오빠가 여동생을 불렀대요. 이 친구는 또 세 번째 친구의 누나래요. 네 번째 친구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계속 여행을 가는 거예요. 우리 훈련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일단 기대해 보세요. 뭐가 나올지. 흥미진진해요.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다. 날씨를 잘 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유니에는 사 일간 있어야 돼요. 적어도. 가이드가 들고 있다가 딱 이렇게. 그 다음 맞춰요, 맞춰요. 어, 어, 잘 보셨습니까? 어, 그래서 엄마 보세요. 이런 곳의 귀중함을 압니다. 저는 이분을 어, 만났어요. 이미 왔거든요. 저 어떻게 생각했는지 압니까?